특검은 인권유린 면허 있나 이런 얘기를 했는데 반대로 검사는 그러면 정치 선동 면허가 있습니다.
네. 아, 정답입니다.
아.
이영림 검사.
아.
음. 윤석열 그 탄핵 심판이 한창일 때 음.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망언을 했던 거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당시에 춘천지검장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지난 이월에 헌재를 향해서 일제시대 일본인 재판관보다 못하다.
예, 춘천지검장이었습니다. 저런 망언을 했던 자입니다.
와, 맞아, 기억납니다.
근데 이 자가요, 특검을 향해서 이번에 또 망언을 했습니다.
네.
한번 살펴볼까요?
자, 구월 십일일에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글을 올렸는데 내용이 출석을 거부하는 전 대통령을 상대로 강제력을 동원해가며 물리력을 행사하는 것은 독직 폭행의 소지가 다분한 불법 행위가 될 수 있다.
와, 얘네들은 독직 폭행 좋아해. <laughs> 어, 아니 그 쥐들은 그럼 그동안에 어떻게 그 체포영장 집행했나 궁금해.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생각 자체와 시각이 편향돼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거까지만 보겠습니다.
자, 세계 특검을 굴리면서 특수수사에서 나름 역량을 인정받는다는 인력 차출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내 기억에 남아있는 특검에 대한 기억은 의자 들기, 팔 잡아당기기, 속옷 어필과 같은 인권 침해와 유린에 관한 기억뿐이다.
지금 얼마나 편향되게 뉴스를 소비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특검 뉴스가 얼마나 많고 성과가 얼마나 많은데 저것만 기억에 남는데.
그러니까.
특검은 인권유린 면허 있나 이런 얘기를 했는데 반대로 검사는 그러면 정치 선동 면허가 있습니다.
네.
아,
아, 김용민 좋아요.
예.
오늘 쇼츠 나갑니다.
네. 이게 이 굉장히 정치적인 언어이고 정치 선동의 언어들을 쓰고 있는데 징계해야죠.
네.
법무부 장관이 징계하면
어.
예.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
파면. 일반 공무원이면 이 정도 발언, 공개 발언하면 다 징계받습니다.
어, 징계. 어, 근데 간사님, 간사님은 그 정성호 장관이랑 잘 알 거 아니에요.
네. 잘 알죠?
아, 그럼 좀 얘기 좀 해줘요.
자주 얘기합니다. 빨리 징계하시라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그 자리 가면 이게 또 조심스럽게 되나?
아, 물론 이 건을 가지고 징계하라고는 안 했지만 이런 정치적인 선동하는 것들에 대한 음.
어. 그러니까. 네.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에 대해서는 징계하셔야 된다 얘기를 계속 하고 있어요.
아니 그 의, 의무.
그 검사들의 윤리강령, 행동강령 등에 음. 타인의 형사사건에 대해서는 언급해서는 안 되도록 되어 있어요. 이것은 위반입니다.
아.
그래서 징계 사유가 맞습니다.
아.